되게 굉장히 다양한 진로를 하고 계신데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고자 만들어진 게 경제학이다.
저희 학과에 또 에프포가 계시잖아요.
에프포요?
안녕하세요. 경제학과에 있는 학과장 이나경입니다.
저는 경제학과에 있는 오승현 교수입니다.
이론적 지식과 실무적 역량을 균형 있게 갖춘 경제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학과입니다.
사회현상과 인간을 이해하기 위한 좀 더 근본적인 질문에 답하고자 만들어진 게 경제학이다, 이렇게 봐야겠습니다. 서울여대 경제학과는 주로 실무적인 측면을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금융, 뭐 미시, 거시뿐만이 아니라 트렌드에 발맞춰서 digital economics, 그 다음에 파이썬을 이용한 머신러닝과 딥러닝, 그리고 핀테크까지 아주 실무적으로 즉각적으로 분석 가능하고 접목 가능한 어, 학문을 배우고 있다는 것이 가장 큰 우리 서울여대 경제학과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람에 대한 관심이 높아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사람과 사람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그 사회, 그 사회에서 만들어지는 갖가지 현상들, 이런 부분에 대해서 호기심과 관심이 많은 사람들이 경제학에 좀 더 적합한 인재상이다.
타 분야와 접목 가능한 아주 훌륭한 학문이기 때문에 진로는 굉장히 다양하다고 할 수 있죠.
여러 가지 갖가지 다 경제학과 연결돼 있다.
금융권뿐만이 아니라 방송국을 가기도 하고
또 대형 로펌에서도 경제학자들이 상당히 필요하거든요. 뭐 환경 관련된 거, 그다음에 바이오, 헬스뿐만이 아니라 뭐 금융공학이라던가 아니면 실제로 뭐 정치를 한다는 뭐 정치학, 행정학, 그리고 요즘 또 각광받는 행동경제학 때문에 심리학과도 적합 접목을 하기 때문에.
다양한 분야로 진출을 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일 학번 삼 학년으로 재학 중인 김수민이라고 합니다. 경제학에서 다루고 있는 수학이나 아니면은 그걸 배우는 방식이 다르기도 하고 또 수학을 다시 한번 배우기도 하기 때문에 고등학생 때 수학을 완벽하게 하지 않아도 충분히 학교에 적응하실 수 있을 겁니다.
경제학을 쉽게 공부하기 위한 하나의 방법론일 뿐이지 경제학 자체가 아니다.
경제학과에는 팀플이 단 한 개도 없습니다. 어, 그렇게 돼서 뭐 친구를 못 사귀게 되면 어떡하지 고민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학교에는 학생회 활동이나 소학회 활동이나 어, 학과 활동이나 다양한 활동들이 준비되어 있으니까 친구를 사귀는 데에 있어서는 어려움은 없으실 것 같고요. 그 외에도 뭐 동아리 활동 같은 학교 활동들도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하지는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어떤 특정 시험들은 치팅 시트라고 해서 내가 공부한 것들을 한 페이지에다가 정리해서 수업이나 시험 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장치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저는 암기를 잘 못하는데 어떡하죠? 하시는 분들도 시험이 너무 어렵지 않게 내가 이해만 잘했다면 충분히 그에 따른 보상을 받을 수 있게끔 진행이 될 것 같고요. 시험이 쉽지 않게 출제되는 경우들도 간혹가다 있고요.
하지만 다행인 건 그 시험이 나한테만 어려운 게 아니라 모두에게 어렵기 때문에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노력하면 또 그에 맞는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 또 생각합니다.
저희 학과에 또 에프포가 계시잖아요.
에프포요? 그리고 선배님들과의 교류가 굉장히 잘 돼 있는 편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제인의 밤같이 학생회들이 열어주는 행사를 가게 되면 경제학과를 졸업하시고 그리고 좋은 곳에 취직을 하신 선배님들께서 대학생 때 어떤 걸 하면 좋을지 어떤 스펙이 도움이 될지에 대해서 친절하게 말씀을 해주시곤 하는데요. 저는 그 점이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됐던 것 같습니다.
무조건 와야지. 고민할 그런 시간이 아까워요.
즉, 즉 사회학이나 정치학보다는 경제학 쪽이 조금 더 경제 현상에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본인들이 나중에 사회에 손쉽게 효율적으로 사회에 정착한다.
서울여대에서 다 함께 모여서 우리 같이 이야기 나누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삼각숲에서 만나요.
서울여대 경제학과 화이팅!
너 내 후배가 되라!
오고 나서 결정하자 다시. 오, 무조, 저한테 연락 주세요. <laughs>